코인 존버하는 우리 흑반의 흑형 중 한 분이 또 손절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소리 없이 손절을 하는 형의 이야기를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. 코인엉아의 코인 잡담입니다.
코인어이 코인 잡담. 코인 이제 그만하렵니다. 매번 손실을 하는데 그래도 희망을 잃지 않고 계속 매매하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. 전 아닌가 봅니다. 오늘 오전에 하이브 산 거 이렇게 됐습니다. 아휴, 1,000원 샀는데 떨어지네요. 마이너스 650만원. 안녕히들 계십시오. 하, 진짜 그만합니다. 아이고, 내 돈, 내 돈 손절칩니다. 여기 사람 살려주세요. 아니, 여기 후구 한 명 살려주세요. 후구 한 명 살려주세요. 세령님.